네, 어제는 돌아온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코스피, 코스닥 강보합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오 거래일 연속해서 순매도 우위를 보였는데 어제는 네, 사자세로 이렇게 돌아왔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육백이십칠억 원 순매수하는 흐름 나타났습니다. 오늘 종목 이야기 책임져 주실 분은 바로 정태근 이스토리 이사입니다. 어서 모셔볼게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리뷰부터 바로 확인을 해야 될 텐데, 자, 지난주 금요, 아, 지난주 수요일이었습니다.
네. 네.
아, 십칠 일이었고요. 태, 태웅 로직스, 음, 지정학 리스크 관련된 트레이딩 종목으로 꼽아주셨거든요.
네네.
어, 어제 다시 한번 이 홍해 쪽 사태 좀 불안불안한데, 음, 전일 종가가 아, 어, 수요일 당시는 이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었고 전일 종가 많이 밀렸는데 어떻게 다시 들어가도 되나요?
네네. 이제는 좀 이제 보내줘야 되지 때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지난주 반도체가 좀 강세를 보이게 되면서 소위 말하는 중소형 테마가 조금 식는 분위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은 이 소위 말하는 그냥 중동 테마로 통칭을 할게요. 뭐 해운, 물류, 뭐 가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조금의 정부 정책 테마로 이제 무게중심이 좀 이동하는 모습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어, 어제 시간에 거래해서도 이제 홍해 리스크 관련 종목들이 부각이 되긴 했었지만은 변동성이 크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새롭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뭐 새롭게 접근하더라도 오늘 정도 짧게 보고 빠져나오시거나 이젠 조금 보내주는 차익 실현하는 그런, 그런 계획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중동 리스크 관련된 테마들은 조금 힘이 빠지고 있는 모습이다.
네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장 시간외에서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들 선미 아나운서가 브리핑 드립니다.
네, 시간외 특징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베스트투자증권인데요. 장 마감 후에 육백삼십칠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결정을 공시하면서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또 일부 보안주도 오르는 모습이었는데요. 삼성 에스디에스의 에이아이를 악용한 사이버 보안 위협이 증가할 것이라는 분석에 이스트소프트가 오 점 팔팔 퍼센트, 모니터랩은 사 점 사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 미국과 영국이 후티 반군의 군사시설을 재차 공습하고 또 홍해 리스크로 컨테이너선 운임이 급등했다는 소식에 물류 테마가 움직이면서 동방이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켐입니다. 미국이 해외 우려 집단에 대한 이 가이드라인을 본격화하면서 전해액 업체에 대한 향후 수혜 기대감에 엔켐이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에서도 올랐습니다. 이렇게 시간외에서 다양한 종목들이 부각을 받았는데요. 어떤 종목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오늘은 시간외 종목 중에서 저희 월가월부 프로그램 관련주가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네.
이베스트투자증권인가요?
그쵸.
<laughs>
센터장님이 <laughs> 소속이 되어 있는 이베스트 투자증권.
네.
아, 어떤 종목 볼까요?
아, 종목을 이미 언급을 해버렸어요.
네.
이미 이베스트 투자증권이라고 <laughs> 언급을 해버려가지고요.
네. 아, 제가 또 바람을 뺐네요. 네.
아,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난밤 이제 시간의 거래에서는 이렇게 지난주처럼 이렇게 요 종목을 보자 이런 게 솔직히 보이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이베스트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소개하면서 이런 말씀드리는 게 좀 어폐가 있긴 하지만 되도록은 접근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혹시 접근을 하더라도 정말 좀 짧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 네네. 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간의 거래에서 강세를 보였던 이유가 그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이슈가 있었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그 최대주주 우호 지분 확대 이런 개념에서 봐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개념들은 결국 엠앤에이 쪽과 연결되는 어떤 어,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엠앤에이 이슈 같은 경우는 지극히 단기적인 변동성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미 이제 최대주주 변경 그 안건이 의결이 되게 되면서 지난주 금요일부터 변동성이 좀 많이 나오는 상황들이고, 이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서 상승세가 좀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계속 윗꼬리를 달게 되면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변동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아마 최근 흐름을 보게 된다라면은, 그리고 거래량을 감안해 보게 된다라면은 아마 또 제자리 걸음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들어가시더라도 정말 짧게 좀 대응을 해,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laughs> 한번 좀 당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 어쨌든 뭐 자기 지, 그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이게 지금 현재 오백칠십칠만 주 정도 예정이 되는데 현재 그 현재 지금 유통 주식수가 오천오백사십팔만 주라는 점을 감안해 보게 된다라면은 상당히 큰 규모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조금 주가가 반응한 것이 아닌가 좀 봐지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주주 변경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게 되면서 시간의 거래에서 상한가에 좀 진입이 된 것이 아닌가 좀 봐집니다. 그래서 원래라면은 이제 자기 지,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요 이슈만으로는 상한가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어찌 보면 대주주 변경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아마 주가 좀 영향을 준 것이 아닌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결국 엘에스 네트웍스로 대주주 변경되는 건 지난주 흐름이 좀 나왔었고 어떻게 보면 좀 뭐 마지막 불꽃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 뭐 이런 말씀으로 이해를 해도 될까요?
네네. 정확하십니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가격 전략 확인하죠.
네. 가격 전략은 제가 생각하는 가격대를 줄지는 모르겠어요.
음.
아마 목표가가 끝자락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매수가 같은 경우는 밴드로 사천삼백오십 원에서 사천사백오십 원 정도 잡았거든요.
음.
근데 이 밴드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욕심이다 라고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목표가는 사천칠백 원을 잡았는데 아마 아, 사천, 목표가 부근에서 아마 출발이 형성, 시가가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사천칠백 원, 손절가는 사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좀 제시를 하고, 어쨌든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은 짧게 대응을 하자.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이사님 워낙 신중하게 좀 접근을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자, 본격적인 실적 시즌 돌입했습니다. 저희 종목 진단에서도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 텐데요. 브리핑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오늘장 실적 발표 기업들 하나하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엘지 디스플레이인데요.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이구 퍼센트 오른 칠조 삼천구백오십구억 원, 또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게 흑자 전환에 일곱 개 분기 만에 성공하면서 천삼백십칠억 원 예고가 됐는데요. 스마트폰용 오엘이디 제품 공급량과 또 티비와 아이티용 패널 등 중대형 제품군의 수요가 늘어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이오 대장주죠. 삼성바이오로직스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일조 육백삼십오억 원, 영업이익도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육십구억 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사 공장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기존 일에서 삼 공장의 수율 극대화가 견조한 실적을 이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롯데 하이마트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거의 십칠 퍼센트가량 빠지면서 육천백억 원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구억 원의 적자가 발생하면서 적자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겨울철 비수기와 구조조정에 따른 영업 축소로 일시적인 비용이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투자증권도 오늘 실적 발표가 예고되어 있으니까요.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장 실적 발표 기업들 만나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실적 발표한 기업들 중에 이 종목은 특히나 좀 유념해보자라고 하는 걸 하나 꼽아주시죠.
네. 결국 아이티 범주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엘지 디스플레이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근데 오엘이디 소부장 부품주 대비해서는 탄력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아무래도 좀 최근 시장 트렌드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가다 보니까 좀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데 일단은 어쨌든 이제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일월 십칠일 날 그 잠정 실적이 이미 좀 발표가 됐어요. 발표가 되다 보니까 힌트가 좀 많이 좀 나왔는데 결국 중요한 것은 이제 흑자 전환이 된다. 요게, 여기에 포인트 좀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 분기 매출 같은 경우는 칠조 삼천구백오십구억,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천삼백십칠억 원을 기록을 하게 되면서 어, 조금 전에 이제 브리핑 해주셨듯이 칠 개 분기 만에 일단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게 되고 또 중요한 것은 예상치 천이백육억 원을 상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예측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실적, 오늘 이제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실적 내용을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좋아지고 있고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삼 분기 실적을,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사 분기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힌트를 이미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미 좀 많이 좀 제시한 상황입니다. 어, 무슨 말씀 드리려고 그러냐면은 그 스마트폰, 스마트폰용 오엘이디 패널 요게 이제 원래는 삼 분기에 실적으로 좀 잡혔어야 되는데 이게 좀 delay가 되게 되면서 사 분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잡힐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 들어간 스마트, 스마트폰 패널, 스마트폰용 패널 같은 경우에 조금 작은 이제 노이즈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납품이 좀 지연이 되게 되면서 사 분기에 어 이제 반영이 될 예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이제 실적에 좀 긍정적 영향을 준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뭐 이제 나온 얘기지만은 이게 계절적 성수기 이런 부분들 때문에 티비용이라든지 아이티용 패널, 그러니까 대형 티비 같은 것들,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는데 이런 제품들 수요 증가가 좀 영향을 좀 줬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장 큰 부분은 성수기 효과 이런 부분을 봐야 될 것 같고, 스마트폰용 패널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조금 이제 그 전체 매출, 매출에서 비중이 좀 많이 늘어나야 되는 그런 숙제가 좀 있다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특징적인 부분은 차량용 이제 오엘이디, 요게 이제 점차적으로 실적이 좀 잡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 차량용 오엘이디 같은 오엘이디 시장 같은 경우 상당히 좀 커질 건데 점유율이 현재 LG디스플레이 일 위거든요. 그런데 일 위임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이 크지 않다 보니까 전체 매출 대비해서 비중이 좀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차량용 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LG디스플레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구 퍼센트 정도 밖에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이 좀 커지게 되면서 이것도 매출 비중이 커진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스마트폰용 이제 오엘이디 같은 경우도 모바일용 같은 경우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티비용이라든지 그 노트북, 태블릿 같은 아이티용이 사십 퍼센트를 이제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용 같은 이십삼 퍼센트고요. 그래서 티비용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아이티용 사십 퍼센트 합치게 되면은 절반 넘는 육십삼 퍼센트가 아직까지 그 차지하고, 차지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차량용이란지 그리고 스마트폰용 그리고 태블릿용 이런 오엘이디 어떤 어, 매출 비중이 좀 늘어난지 여부가 좀 관건일 것 같고요.
음.
중요한 것은, 여기 또 중요한 것은 이 한 개 분기만에 뭐 흑자, 한 개 분기만에 흑자 전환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이게 추세적으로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하느냐 이게 좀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어떤 시장의 평가라든지 이런 판단들이 아무래도 앞으로 좀 긍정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시장이 전체가 어떻게 보면 힘있게 지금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모멘텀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어, 뭐 혹시 있습니까? LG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는 결국 그건 것 같아요.
음.
일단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어쨌든 차량의 오엘이디, 그리고 스마트폰, 그리고 올해 일월 달부터 그 애플 아이패드용 오엘이디 생산도 들어간 상황들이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엘이디, 그러니까 전체 매출에서 엘시디가 아닌 오엘이디 비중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될 건데, 거기에 대한 어떤 결국 시장의 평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제가 그런 말씀드리냐면은, 아, 어찌 보면 자동차, 완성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완성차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좋잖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상대적으로 소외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결국 시장에서 주목을 하냐 아니냐 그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결국 이제 시장에서 주목해지게 되면서 나쁘지 않다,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음.
이런 어떤 관점이 좀 반영이 돼줘야 주가가 좀 우상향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엘지 디스플레이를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이 과연 올해는 달라질 것인가, 요게 숙제라는 거죠.
네, 투심의 분위기가 한번 바뀌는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네네.
자, 가격 전략도 확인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접근을 하게 된다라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겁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장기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 말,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매수가 밴, 요 종목도 매수가 밴드를 좀 제시를 할 건데 이 매수가 밴드 같은 경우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손절가는 만 이천오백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말씀 주신 종목입니다. LG디스플레이 목표가 만 육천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네네.
정태근 이사님이 꼽아주신 오늘장 공략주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아, 결국 아이티입니다.
네.
이오테크닉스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 최근에 그 반도체 쪽으로 좀 분위기가 좀 바뀌었을 계기가 결국 티에스엠씨 이슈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티에스엠씨가 바꾼 이제 시장 분위기, 반도체 분위기를 좀 편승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티에스엠씨가 어, 낮아진 눈높이를 좀 예, 그 낮아진 눈높이보다 좋은 실적이 발표가 되게 되면서 업황 바닥에 대한 기대감들이 상당히 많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뭐 좋은 종목들이 많지만은 이 티에스엠씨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티에스엠씨에 좀 수혜가 되는 종목, 어, 요거 좀 선택을 하다 보니까 이오테크닉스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debonder 장비, 요게 이제 작년 하반기에 퀄 테스트를 마무리하고 이제 티에스엠씨 쪽으로 사 기 정도가 정식 입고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정식 벤더사로 이제 등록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티에스엠씨가 상당히 까다로운 어떤 조건인데 이 부분을 통과했다는 부분들, 요게 좀, 어, 그 핵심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중요한 것은 이 단순히 납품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기존 장비가 아니라 신규 증설 라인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기존에 납품을 하고 있던 일본 어, 회사를 따돌렸다라는 거, 요게 상당히 좀 고무적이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티에스엠씨 내에서 이 이오테크닉스 어떤 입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레이저 그루밍 장비 같은 경우도 이제 성능 평가가 작년부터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올해 또 정식 주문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모멘텀이 될 수가 있고, 요거는 이제 어 비메모리 양, 비메모리 쪽으로 이제 투입이 되게 되면서 앞으로 이제 뭐 신규 양산 라인을 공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율이라든지 양산성 검증이 현재 막바지이기 때문에 요 장비도 납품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가격 전략 말씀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가격 전략은 일단은 이제 전일 종가보다 낮은 매수가 밴드를 좀 제시를 하도록 할 거예요. 십팔만 원에서 십구만 원 정도. 그러니까 오늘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염두에 두게 되면서 매수가 밴드를 좀 낮춰서 말씀드리고요.
네. 음.
이 가격에서 매수가 되게 된다라면은 일단 이십이만 원 목표가 제시하고요. 어, 손절가는 십칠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오테크닉스, debonder 그리고 레이저 그루밍 장비에 관련된 또 포인트들 짚어주시면서 자, 매수가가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사이입니다. 목표가 이십이만 원으로 제시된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 날카로운 눈으로 이렇게 골라주신 종목들 한번 참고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종목 진단 함께해 주신 정태근 이사님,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